자, 오늘 뉴스장터는 최근 논란을 빚고 있는 가수 영탁의 방송 출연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영탁이 음원사재기하고요, 예천양조와의 상표권 분쟁, 그리고 백오십억 어, 과다 어, 광고 모델료 요청과 관련해서 갈등을 빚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형사적 문제로 지금 사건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영탁이 방송 출연하는 것이 과연 옳으냐 그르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음원사재기 문제 등이 발생했을 때 각 방송사는 어, 달리 판단을 했습니다. 일부 방송 같은 경우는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어, 영탁의 녹화분을 통편집하는 방송사도 있었고요. 일부 방송 같은 경우는 문제가 없다라고 해서 그대로 방송을 한 경우가 있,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불후의 명곡 같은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 같은 경우는 통편집했고요. 에스비에스의 돌싱포맨도 통편집했습니다. 그러나 엠비씨의 안 싸우면 다행이다도 그대로 방송을 했고요. 그리고 에스비에스 피디죠. 거기에 어, 대한민국 치킨대전이라고 하는 녹화분은 그대로 방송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논란을 빚고 있는 영탁을 바라보는 방송사의 시각이 갈렸습니다. 괜찮다라고 이렇게 판단하는 방송사도 있었고 문제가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하는 방송사도 있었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케이비에스예요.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는 어, 불후의 명곡에서 문제가 있다고 판단해서 통편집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케이비에스는 지난 삼십 일 어, 여러분 고맙습니다 송해 설특집에서 영탁을 캐스팅해서 그대로 방송에 내보냈어요. 불후의 명곡 같은 경우는 음원사재기가 녹화를 한 이후에 음원사재기 문제가 발생을 해서 그 녹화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다가 통편집을 했거든요. 그런데 같은 케이비에스가 음원사재기 문제 등이 발생한 이후에 영탁을 다시 캐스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녹화를 하고 모두의 방송을 내보낸 겁니다. 그래서 많은 시청자들이 지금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같은 방송사에서 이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영탁의 문제를 달리 해석한 거예요. 이중잣대로 이 저울질을 한 겁니다. 말하자면은 괜찮다고 판단도 하고 문제가 있다고도 판단을 하고 있어서 시청자들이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영탁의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
지금 여러, 여론은 영탁에 대해서 부정적이지 않습니까? 영탁이 비록 음원사재기 부분에서 어, 형사적으로는 무혐의 결정이 났다 하더라도 도덕적으로 그리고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방송 출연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하는 그런 여론이 다수예요. 그러나 일부 방송사 같은 경우는 녹화본을 그대로 방송하기도 했지만, 그리고 채널에이 같은 경우도 어, 그 문제가 발생한 이후에 캐스팅이 돼서 지금 이 회분이 방송이 됐고요. 계속해서 오늘이죠. 이 일 오늘 삼 회분이 방송될 예정으로 있는데, 문제는 케이비에스예요. 케이비에스. 이중잣대를 가지고 영탁 문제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불후의 명곡은 문제가 있다고 녹화한 것을 통편집하고, 지금 송해특집 같은 경우는 그 문제가 발생한 이후에 캐스팅을 하는데 새로 캐스팅해서 어, 녹화를 하고 그대로 방송을 한 거예요. 케이비에스는 공영방송입니다. 특히 이런 문제에 대해서 더 엄격한 잣대로 이 문제를 바라봐야 될 공영방송이 불후의 명곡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송해특집은 괜찮다 이렇게 판단함에 따라서 많은 시청자 국민들이 지금 헷갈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여론은 영탁에게 부정적이거든요. 설령 형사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더라도 다른 어, 연예인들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서 문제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진하차하고 방송 출연을, 그리고 자숙의 시간을 갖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하는 여론이 다수 지배적이거든요. 물론 영탁의 팬들은 아니다, 괜찮다, 뭐가 문제냐. 음원사재기 같은 경우도 어, 형사적으로 무혐의 처분을 받은 이런 상황에서 무엇이 문제냐, 방송 출연 괜찮다, 이렇게 어, 영탁의 찐팬들은 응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그렇더라 하더라도 방송은 어, 사회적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 기준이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케이비에스가 공영방송인데도 불구하고 불후의 명곡은 안 된다, 그리고 송해특집은 괜찮다. 그러면 어떻게 이거 판단해야 될지 시청자들이 헷갈리고 있습니다. 공영방송에서 이렇게 이중잣대로 영탁의 문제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뉴스장터는 케이비에스의 이런 처사에 대해서 좀 지적 비판을 하고 싶습니다. 일관되고 그리고 엄정한 잣대로 이 문제를 바라봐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서 케이비에스의 이처럼 이중잣대에 대해서 지금 많은 시청자들이 문제가 있다, 공영방송이 이렇게 이중잣대로 어떤 문제를 바라봐서 되겠는가 하는 그런 비판과 지적의 목소리가 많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물론 영탁의 팬들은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지만 또 많은 분들은 지금 형사적인 문제가 두 개가 진행되고 있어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음원사재기 부분도 고발인이 영탁도 이 문제를 알고 있었다고 하면서 다시 이의 신청을 해서 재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상표권 분쟁과 관련해서도 영탁이 예천양조를 어, 대상으로 형사고발을 하지 않았습니까? 공갈했다, 공갈, 공갈했다, 그리고 협박했고 명예훼손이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 무혐의 결정을 했어요. 불송치 결정을 했는데 이러자 영탁 측에서 다시 이의 신청을 했고요. 그러자 예천양조는 영탁과 영탁의 모친 그리고 소속사를 상대로 형사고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무고, 업무방해, 그리고 어, 명예훼손 등으로 이제 형사고소를 한 상태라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사건이 두 개 지금 휩쓸려 있는 이런 상황에서 케이비에스가 이중잣대를 적용했기 때문에 지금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불후의 명곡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통편집을 했고, 송해 설특집 같은 경우는 그 문제가 있은 이후에도 다시 캐스팅을 해서 그대로 방송을 내보내는 이런 이중잣대에 대해서 케이비에스에 많은 시청자들이 헷갈리면서 문제가 있다라고 이렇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의견이 계시면은 댓글을 통해서 올려주시면은 참고해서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